여러분은 프랑스 하면 어떤 걸 좋아하세요? 와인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무랑루주의 멋진 공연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것도 좋아하지만 프랑스 정원 양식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랑스는 나무로 먼저 구조를 잡고 그 사이사이에 꽃들을 심는 그런 조경 양식입니다. 요게 좋아하는 나무를 심는데 비교적 상록수를 심어서 사계절 정원의 형태를 유지하게 하는 게 프랑스 정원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멀리 보이면 조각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아마 가보면 동그랗게 되어 있을 거예요. 여유 있는 귀족들이나 상류사회 측에서는 미술품이나 조각품을 많이 그곳에 놓아두거나 분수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있는 조각은 이 자연환경과 안 맞긴 하네요. 좀 자그마하고 예쁜 게 있으면 멀리 건축물도 상하지 않고 있었을 텐데 어쨌든 나름대로 미술품을 갖다가 놓은 시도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머, 정말 근데 센스 있게 너무 예쁜 소나무가 뒤에 숨어 있네요. 이런 소나무는 조형 소나무라고 합니다. 형태를 예쁘게 만들어서 다듬고 기르는 그런 소나무입니다. 동해안 쪽에 오니까 소나무들이 너무 예뻐서 감탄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지중해에 온 것 같은 그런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스페인 건축 양식과 지중해 양식 한 중간 정도 되는 형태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여기에 최고의 오늘의 선물은 조경과 그리고 제 생각에는 맑은 하늘입니다.